친정 엄마입니다. 엄마가 해준 밥이 그리워서 어쩌나, 따스한 손길 다시 느끼고 싶어 어쩌나. 비 오는 날 문득 엄마 품이 그리워서 어쩌나. 낡은 옷을 꿰매 입으며 자식 생각에 가슴 조이며 아낌없이 다 주고도 더 못 줘서 한이 되셨네. 청국장에 사랑 담아 세월을 먹던 그 밤이 생각이 나네. 엄마 냄새 엄마 손길 다시 그 꿈에 안길 수 없을까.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와서 어쩌나. 날 보면 아가라고 부르던 엄마 어쩌나. 밤이 깊어 잠 못 이룰 때면 보고 싶어 어쩌나. 낡은 옷을 꿰매 입으며 자식 생각에 가슴 조이며 아낌없이 다 주고도 더 못 줘서 한이 되셨네. 청국장에 사랑 담아 세월을 먹던 그 밤이 생각이 나네. 엄마 냄새 엄마 손길 다시 그 꿈에 안길 수 없을까. 낡은 옷을 꿰매 입으며 자식 생각에 가슴 조이며 아낌없이 다 주고도 더 못 줘서 한이 되셨네. 청국장에 사랑하다 세월을 먹던 그 밤이 생각이 나네. 엄마 냄새 엄마 손길 다시금 꿈에 안길 수 없을까. 세월 가도 잊지 못할 가슴 속 내 엄마야. 가슴 속 내 엄마야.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 노래를 이번에 안동역에서 작곡가 선생님이 곡을 붙였고 작사는 제가 했습니다. 전에 설날에 저희 집 나온 아지매들 아침마당에 설 특집으로 나가서 저희 신랑과 보따리 들고서 제가 어, 남자분들 정관수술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저출산이라고 제가 얘기했던 장본인 정자입니다. 아침마당에서 아주 히트를 쳤습니다. 우리나라 저출산이 왜 그랬는가? 다들 고개 숙이고 계시네. 맞죠? 어, 예비군 훈련 가면은 십만 원 줬죠? 어, 그리고서 집으로 보내줬죠? 훈련 안 받고. 그게 우리 신랑이 일 년 있다가 제가 수술을 다시 시켜가지고 딸을 하나 낳잖아. 어, 축하 안 해야지. 이럴 때는 박수를 쳐야 돼요. 뒤에 박수를 다 쳐야 돼요. 예. 정자가요, 지나가다가 시장 보고 지나가다가 우리 엠씨한테 잡혔어요. 응. 그래가지고 보따리 들고 왔는데 이 보따리 안에 뭐가 들었냐고 우리 엠씨가 자꾸 자꾸 물어보잖아. 근데 이게 우리 칠십 년대 우리 엄마들의 핸드백이요. 이 안에다가 장도 보고 시집 갈 때 보따리 들고 이삿짐 센터 필요 없어. 이거 들고 가면 돼요. 그랬죠? 감독님 맞지요? 네, 남자를 좋아해요. 남자 두 분만 모실게요. 네, 그러면 남자 두 분을 딱 모시면 지금 부른 친정엄마 안동역에서 작곡가 선생님이 곡을 붙인 거 집 나온 아지매들 이따가 준비하고 계셔? 나랑 같이 우선 하자. 딱 두 명이니까 다섯 명 나와도 괜찮아. 어차피 가위바위보 할 거니까. 알았죠? 제가 이 케이비에스 재능나눔 봉사단 엠씨요. 알았지요? 응, 알바는 장난 아니지? 응, 그래요. 내 친구 가자. 응, 가자. <laughs> 가자. 에이! 자!
즐겁게 놀아보자. 멋지게 놀아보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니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헤이! 오늘도 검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신나게 춤을 추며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미자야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멋지게 놀아보자. 헤이! 자! 자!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자! 오늘도 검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신나게 춤을 추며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미자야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멋지게 놀아보자. 신나게 웃어보자. 신나게 춤을 추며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미자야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멋지게 놀아보자. 멋지게 놀아보자. 집 나온 아지매들 하! 예, 이 집 나온 아지매들이 제가 예, 앵콜이요. 예, 잠깐만.